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 경제 파탄, 민생 파탄의 책임은 현 정부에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이번 정부의 이 민생 파탄, 경제 무능, 국기 문란에 대해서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입법권까지 그들 손에 넘겨주게 되면 정의와 상식이 다 무너진 그야말로 절대 왕정으로 복귀하지 않을까 심하게 우려됩니다.
미디어오늘.
제가 어제 지역구 현장을 좀 돌아봤는데 그중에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노점을 하는 아주 나이든 할머니셨는데 이분이 식당을 하는데 식당이 너무 안 돼서 이 푸성기라도 팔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길거리로 나왔다면서 저보고 꼭 식당 한번 들러달라고 이렇게 간절하게 부탁하셨습니다. 손님이 아예 없다고 합니다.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 경제 파탄, 민생 파탄의 책임은 현 정부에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이번 정부의 이 민생 파탄, 경제 무능, 국기 문란에 대해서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이 민생 파탄에 전적인 책임이 있는 정부 여당이 지금 폭력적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학위 수여식에서 R&D 예산 삭감을 항의했다는 이유로 소위 입을 틀어막고 강제로 끌어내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젊을 때 생각 중에 공포스러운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소위 사과탄 가방을 맨 백골단이었죠. 정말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사과탄과 백골단이 다시 등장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이 듭니다. 해병대 순직 사고가 발생한 지 오늘로 7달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 사건에 대해서도 박정훈 대령 입막음 탄압만 혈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수사 외압의 당사자인 신범철인가요? 아, 신범철이죠. 이 신범철 차관을 공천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수사 외압 의혹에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없는 관련성이 있어 보이는 인사를 공천한 것도 결국은 입틀막 공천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이런 폭정을 반드시 멈춰 세우고 민생 파탄, 경제 파탄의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입법권까지 그들 손에 넘겨주게 되면 정의와 상식이 다 무너진 그야말로 절대 왕정으로 복귀하지 않을까 심하게 우려됩니다. 경제 파탄은 계속될 것입니다. 국민들의 입은 틀어막히고 귀도 막힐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그야말로 질식하게 될 것입니다.